어우, 왔어 왔어.
이제 큰 고기들이 오나봐요.
네, 고등어 또 왔습니다. 아우, 아주 난리도 아니야. 어.
에어컨 빵빵하게 부탁드려요.
네,
운전 잘 부탁드려요. 땀이 막 끌려서. <laughs> 아, 아니야, 방금 뭔가 차가 떨려긴 했어. 네? 자,
잘 나오는 것 같아?
어, 아주 좋아.
뭐가 보여?
그럼 네가 보여. <laughs>
야외 근무자는 시원한 장소에서 평소보다 자주 휴식을 취해야.
반갑습니다. 장기사입니다. 여러분들 휴가는 다녀오셨습니까? 지쳐있는 일상 속에서, 그리고 날씨가 아무리 더워도 휴가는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오늘 사랑하는 가족과 계획했던 여행지에 지금 막 도착했습니다. 그러면 낮에는 여기 명소 관광을 하고 밤에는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아버님 오시면 다음 관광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가, 가시나요?
통영 케이블카 아주 재밌습니다. 여기가 야, 바다뷰가 아주 아름답습니다. 이제 저녁 먹고 낚시 한번 하러 가야죠.
하는 거 맞아? 검색해봐.
그러니까 저쪽에서 페스티벌 하는 것 같은데.
배불러.
응, 해줄래?
네 개 다 했대.
비빔면 좀 해줄래?
어우, 저 편집자님이 해주시는 거 먹고 싶습니다. <laughs>
뭐냐? 할래?
아니, 배가 불러가지고 지금 쳐다보는 거야.
자, 지금 저는 이 전유동 채비로 해가지고 새우 달았습니다.
음, 아.
이제 슬슬 입질이 오고 있습니다. 뭐 은갈치도 잡고, 은갈치, 고등어도 잡고. 왔어.
근데 어떻게 가만히 있다가 딸려오나?
왔어.
딸려오는 거야? 어, 뭐가 뭐 물었다고.
어, 따라왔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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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저기다. 어이, 어이.
뭐야?
뭐야?
고등어.
고등어.
오, 이거 봐, 이거 승질 더러운 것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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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우, 미치겠다, 아주 그냥.
어, 고등어, 고등어. 그거는 어떻게 소리는 안 나는데,
왔어. 그러니까 내 작전이 먹혔어.
큰 거 올라와라.
어이구, 힘쓴다. 어이구,
음, 음.
어이구, 아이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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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어, 뭐야, 뭐, 뭐.
이거니? 보여줘야지. 어우, 왔어, 왔어.
근데 큰 고기들이 없나봐요.
네. 고등어 또 왔습니다. 아우, 아주 난리도 아니야.
고등어가 많이 올라오네.
와, 이거 봐. 이제 돈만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남해 쪽은 정말 어, 인파가 붐비지도 않고 아주 여유 있게 휴가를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다시 캐스팅.
어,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 막 흔들흔들해더니 뭐야? 까먹고 도망갔네.
가자, 고등어 자반. 자, 간다.
실?
지금 밤이 깊었습니다. 좀 있으면 열두 시예요. 밤하늘의 별이.
아버님, 어떻게 큰 거 한 마리 와야 되는데요.
그러게 말이야.
네, 오늘은 정오가 넘어서 낚시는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행 이 일차입니다. 야, 이거 장어 엄청 크네. 쥐치. <laughs> 아, 물 쭉쭉 뺐네. 야, 난리 났네. 어, 뭐냐? 아버냐? 뭐냐? 우럭이냐? 오, 장어. 야, 장어, 장어. 야, 장애가 왔습니다. 네, 여러분들.